당겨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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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지. 내 상태에서 와서 봐봐. 음, 요렇게. 세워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이 상체가 움직이면 안 돼. 얘는. 알았어? 자, 들고, 둘, 셋. 자, 한 번만 더 해보자. 자, 하나. 하나, 둘, 셋.
어, 좀만 더 집중.
그렇지. 이렇게 힘 빼봐. 하나, 둘, 셋.
집중, 집중 잡을 수 있어. 왼쪽으로 더, 더 틀어줘.
그렇지. 당겨야지. 그렇지.
그렇지.
여기 힘 빼고. 세워, 둘, 셋.
그렇지. 부채 쪽으로 더 틀어주고.
하나, 둘, 셋.
하진아, 하진아, 다나 응원해줘야지.
그렇지. 자.
그렇지. 할 수 있어. 뒷발로, 뒷발로, 뒷발 중심.
자, 돌기. 하나, 둘, 셋.
그렇지. 하나, 둘, 셋.
엉덩이 빠지면 안 돼. 둘, 셋. 뒤에가 있어야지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또 하나, 둘, 하나, 둘. 또 와. 하나, 둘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그렇지.
봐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자, 앉아 돌기 했어.
허리도 펴.
셋. 하나, 셋.
너무 많이 움직이는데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굴러 간다.
얘가 또 떨어지는데?
하나, 하나, 엉덩이 꿀럭.
하나, 둘, 셋.
하나, 그렇지.
그렇지.
그걸 타줘.
힘 빼고. 아이고야.
하나, 둘, 하나로 간다.
알았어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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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자, 얘를 들어봐. 이거야. 그렇지. 내려.
그렇지.
자, 하나, 둘,
아, 자기
하나, 다리 풀리지, 나네.
하나, 둘,
하나, 둘,
자, 하나,
하나, 둘, 바닥깨비.
둘, 어?
간다.
그 상태에서 봐봐.
내 소나기 안 했어.
알고 해줘야 된다.
너.
떨어지는?
오빠 소나기 오늘 같이
하나,
앞으로.
오빠 소나기 알아? 아, 오빠 소나기 알아.
하나, 둘, 셋.
오빠 일요일 날 와?
하나, 둘, 셋.
일요일 안 와?
하나, 둘, 셋.
일요일 날 안
여기는 모르는
하나, 둘, 셋. 이게 움직임이. 하나, 둘, 셋.
뭐?
하나, 둘, 셋.
여기를 좋아해.
그래서, 그렇지. 자, 이 상태에서, 어? 그대로, 그대로 떨어지는 거야. 그대로 가는데, 그렇지.
하나, 둘, 셋.
잡아. 그렇지. 힘 빼고.
하나, 둘, 셋.
그렇지.
하나, 둘, 셋.
네가 얘 들고 가는 거야.
하나, 둘, 탁 쳐주고 다시 떨어지고 하나, 둘,
지금부터 딱 간다. 펴. 하나, 둘, 셋.
여기 한 했으니까 이거
그렇지. 어, 지금처럼. 지금도 이거 펑 폈지.
하나, 둘, 셋.
계속 네가 오자리만 계속
이게 왜 움직이는
하나, 둘,
피하고 있었어?
거냐면, 이 상태에서, 여기 이 상태에서 내려오면서
어. 아까
하나, 둘,
얘가 푹
전에 이게 무슨 한
셋.
떨어지니까 그런 거야.
삼인 줄 알고 나 아까
하나 다니까.
짱이
전에 네가
그래서 그래서 이게 하나,
자, 한 번만 더.
해가지고 이렇게 막 돌렸거든?
둘, 셋.
해가지고 이렇게 왔어.
그대로 내려.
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되는데 이렇게 가 이렇게 가지고 바로
음, 이게 다시 하고.
둘, 셋.
여길 갔어.
어 그래? 아!
아래로 했어.
아, 나 망치됐는데?
하나, 둘, 셋.
예.
그렇지.
나도 한번 사사사사 안 해도 그냥
한 번 더. 어깨 힘 빼고. 다시 한번.
마스터 레벨
가면서 다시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어이.
그렇지. 지금도 펑 튀지.
이렇게 돼 있지?
얘가 너무 벌어져 앞에 가니까 그래.
오케이.
이 상태 이렇게 가니까 그래.
하나, 둘,
입, 입 옷 입 옷.
이렇게 떨어지고.
하나, 둘, 셋.
그래서 다 펴.
입
하나, 둘, 셋.
왜 그럴까? 이게 정확하게 안 떨어지니까 그런 거야. 얘가 봐보자. 얘가 봐봐.
올라오고, 하나,
이 상태, 이 상태 그대로 떨어져야 되는데
어?
둘, 셋.
앞에 떨어지니까 그래.
탁.
알았어? 그러면
하나, 둘, 셋.
예.
안 맞으니까 그래.
아, 아니 진짜로
익숙해지면
그걸 맞춰야 돼.
한다.
그건 누가 해줄 수가 없어.
나도 니처럼 한다.
네가 해야지.
사슬사슬을 바꿔서 얘는
알았어?
앞으로 갔다가 돌아서
아, 내려온다.
막 다
홀기로 마무리하자.
아, 한 번만 딱 해요.
등으로 홀기로.
그냥 그냥
자,
가서 돌아서.
자기 내
하나, 둘, 셋.
응.
정신을 그냥 뭘
하나, 둘, 셋.
홀기 또 앞으로 가고 한
나한테
그렇지.
번 힙 번호가 있지?
상관없어.
발 잡아.
사슬 이거
어깨 힘 빼고. 허리 펴.
오늘
들어간다. 하나, 하나, 둘.
그렇지. 이제 이 정도 속도감으로 연습해줘야 돼, 다음에 연습할 때.
이게 또 맞아. 하나, 둘, 셋. 봐봐. 지금 얘가 앞으로 떨어지잖아. 떨어질 적에 얘도 이렇게 떨어지잖아.
얘는 그냥 내가 좋아한다.
그냥 이렇게 딱 벌리라니까?
집중, 집중!
그게 진짜.
미끄러지고 딱 벌리라니까.
빨리 올라가, 다시 올라가. 지금 완전 좋아.
훌륭하네.
진짜.
하나, 둘, 셋.
아니, 내가 아니.
하나, 둘, 셋.
돌기, 셋, 넷.